저희 채널에서 자주 업로드되는 전국 누구나 줍줍 소식인데요. 이번엔 특이하게도 펜트하우스 물건이며 이국적인 풍경과 마천루로 유명한 인천 송도국제도시 현장입니다. 저도 펜트하우스 줍줍 물건은 처음 볼 정도로 매우 희소한 사후 무순위이며 오 년 전 분양가 그대로 나와서 흥미가 더 생기는데요. 보통의 펜트하우스 아파트들이 복층 테라스를 내세우고 있지만 오늘의 물건은 무려 세 개 층을 사용하는 특화 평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워낙에 유명한 신도시에서 나온 최상층 최고급 펜트하우스인 만큼 가격대도 만만치 않아서 수만 대 일의 경쟁률까지는 나오지 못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대출 한도의 영향을 덜 받는 현금 보유자들이 유리한 줍줍이라 어쩌면 그들만의 리그, 가진 자들의 경쟁이 될 것도 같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므로 자세한 내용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모집 공고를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나오는 똘똘한 로또 줍줍 공고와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인천 디에트르 송도 시그니처 뷰이고 오 년 전 최초 분양 시에는 송도국제도시 디엠시티 시그니처 뷰라는 이름이었다가 이번에 준공이 되면서 명칭을 변경한 단지인데요. 사십팔 층 일곱 개 동 육백육십구 세대로 작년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준공된 신축 새집입니다. 송도의 여타 아파트들처럼 사십 층 이상의 시원시원한 고층이 눈에 띄며 외관 디자인도 꽤나 멋스러운 곳으로 유명한 단지인데요. 입주가 진행되면서 임의세대로 풀린 펜트하우스 세 채가 금회분 무순위 줍줍 물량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사 타입의 최상층으로 육십육 평을 사용하며 세 개 층을 혼자서 쓰는 그야말로 펜트 중에 펜트로 보여지는데요. 펜트 이 층과 삼 층에 모두 대형 테라스가 있어서 그야말로 탁 트인 서해 바다뷰를 누릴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대략적으로 이십일억 내외이며 여기에 발코니 확장 및 추가 옵션 비용이 칠천만 원 정도 더 추가되기에 세금 포함 내가 치러야 할 총 비용은 이십이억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는 오 년 전 최초 원분양가 그대로이며 지금 현재 같은 단지 같은 타입 매매 호가가 삼십억에 나오고 있어서 단순 수치로는 팔억 정도의 차익이 보이긴 하는데요. 다만 펜트하우스는 수요층이 한정적이고 매매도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특성상 호가와 실거래가, 시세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다는 점 감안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변 단지들의 매매가 추이도 잘 살펴보셔야 하며 로또 줍줍이 맞다 안 맞다를 확실하게 정의하기도 어려운데요. 반대로 어차피 최상층 펜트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로또 줍줍이니 슈퍼 줍줍이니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자기가 원해서 청약 신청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로 진행되고 잔금은 이 개월이 주어지며 세 채가 각기 다른 조망을 가진 만큼 사전에 임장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전국 누구나 이십 세 이상 신청할 수 있으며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가 결정된다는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디에트르 송도 시그니처뷰가 위치한 비원 블록은 인천 일 호선 국제업무지구역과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 단지 양옆으로 인접해 있는데요. 또한 지티엑스 비노선인 송도 지티엑스역 호재도 품고 있습니다. 송도 워터프런트 사업으로 인한 호수와 바다 더블 조망이 가능한 위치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하는데요. 단지 내에는 실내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 스터디룸과 작은 도서관, 그리고 키즈룸 등의 기본적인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인천 송도에서 좀 더 특별한 럭셔리 라이프를 꿈꾼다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볼 만한 슈퍼 줍줍으로 생각되지만 어느 정도 자금력이 있어야 한다는 부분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아파트로 여겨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참고하여 준비하시면 되며 반드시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상세 모집 공고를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수시로 나오는 똘똘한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